자, 관심 종목 몇 가지 차트 진단해 보겠습니다. 먼저 한전기술. 자, 최근에 이제 거래대금이 폭발적으로 늘어나면서 아주 강한 시세를 보여줬는데, 자, 장기적으로 차트를 그어본다면은 여기, 여기, 자, 저항 구간을 아주 쉽게 돌파를 해줬죠. 아직 신고가를 넘기지 못한 부분은 조금 아쉽긴 한데 뭐 그래도 나쁘지는 않아 보여요. 그래서 이제 눌림목 매매를 한번 시도를 해볼 만한 그런 차트가 아닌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눌림목이 뭐 얕게 진행될지 깊게 진행될지는 모르겠어요. 일단 흐름을 체크해 가면서 이제 대응을 준비를 해볼 만 하겠고, 좀 아쉬운 부분은 이제 과한 슈팅이 나왔는데 이게 약이 될 때도 있고 독이 될 때도 있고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시장이 약간 출렁이는 구간이죠, 지금이. 그래서 이제 아예 신고가를 돌파해 줬으면 좀 더 낫지 않았을까 싶은데, 어쨌든 이제 어떻게 보면 또 과한 시세 분출로 인해서 이제 시장이 출렁이면서 여기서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오면서 오히려 독으로 작용할 수도 있지 않을까, 뭐 그렇게도 보고는 있긴 합니다. 어쨌든 뭐 진행 양상을 살펴봐야 되긴 하는데, 그래도 어느 정도 이제 눌림이 진행되면은 그래도 이제 스윙 시세를 줄 만한 차트로 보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단기적인 스윙 시세를 넘어서 중장기적인 파동으로 진행되지 않겠느냐, 이거는 이제 추가 연장 파동은 나중에 가서 이제 다시 판독을 해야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 단계에서는 좀 예측하기가 어려워요. 일단 여기 저항도 남아있고 시장도 어떻게 될지도 모르고, 또 여기서 이제 강하게 올라간다고 해서 또 중장기 파동이 이게 쭉쭉 올라가는 게 아니라 뭐 이런 식으로 좀 지저분하게 갈 수도 있거든요. 그럼 요거는 사실 별 매력이 없죠. 그죠? 요 구간에서 쭉쭉쭉 올라가는 종목들이 있을 텐데, 그죠? 그래서 요때쯤 가서 차트를 다시 판독을 해야 되는 겁니다. 일단 당장은 적당한 눌림목 진행이 되면은 또 타점을 잡아볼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거예요. 자, 그리고 다음은 토니모리. 자, 토니모리는 이제 최근에 이제 중기적인 박스권을 돌파해주는 이제 흐름이 나타났습니다. 거래대금이 들어오면서 어, 일단 통합 차트상으로는 그러니까 엔엑스티 거래량까지 합하면 이제 천억 원 이상 거래대금이 들어왔네요. 자, 케이알엑스 차트로는 어, 거래대금이 한 오백억에도 못 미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애프터마켓 그리고 프리마켓에서 이제 거래대금이 꽤 들어왔는데, 아, 썩 좋은 모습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제 최근 들어서 이제 제가 계속 비교를 해보고 있는데, 가급적 정규장에서 정상적으로 움직이는 종목들이 좀 더 차트가 깔끔하게 움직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엔엑스티, 프리마켓, 애프터마켓에서 자주 움직이는 종목들은 어, 시세가 진행돼도 좀 지저분하게 움직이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은 참고를 하시고, 어쨌든 전체적으로 봤을 때 지금 이제 중장기 차트상 주요 이제 매물대 저항 구간들을 넘기고 있죠.
자, 요렇게 여기서 한번 이제 크게 붕괴를 시켰다가 다시 되살렸다가 여기서 매물 소화 거치고 다시 요 구간을 이제 돌파를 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크게 훼손시키지 않는다면은 이제 중기적으로 뭐 장기적으로 어쨌든 우상향이 기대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제 요거를 상승 랠리를 뒷받침해주는 뭐 기업 가치를 본다면은 방향성이 중요한데, 어쨌든 뭐 증권사 레포트나 뉴스 기사를 보면은 뭐 호재 일색이에요. 다 긍정적인 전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다이소라든지 해외라든지 오디엠 관련해서 모든 판매 경로에서 이제 호조세를 보여주고 있다. 그래서 이제 실적을 보면은 뭐 아직까지는 그래도 의미 있게 폭발적으로 성장하는 건 아니에요. 뭐 분기 단위별로는 이제 뭐 서서히 좋아지고 있다. 좀 뭐 실적이 아직 규모가 좀 미미하죠. 그래도 이제 성장률로 보면은 그래도 의미 있게 성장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 뭐 분기별로는 아직 좀 긴가민가한데 연간 단위로는 어쨌든 적자 기업에서 turnaround를 하고 있습니다. 자, 매출액이 쭉쭉쭉 진행이 되고 있죠. 그죠? 그래서 이 종목도 이제 우상향을 그려볼 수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 화장품 K-뷰티, 그러니까 소비재 업체 쪽은 어 일단은 좀 참고를 해 두실 게, 시세가 우상향이 계속될 수 있는데 어 좀 이상하게 랠리가 진행이 돼요. 그러니까 펀더멘탈 가치 투자자들이 개입을 많이 하기 때문에 뭐 시세가 지저분하게 움직일 수도 있겠고, 아니면 천천히 꾸물럭꾸물럭 올라갈 수도 있겠고, 뭐 아주 극소수의 경우에는 단숨에 이렇게 올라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이때 좋다고 따라잡았다가 여기서 이제 출렁이면서 나중에 좀 지저분하게 갈 가능성도 있어요. 왜 그러냐면은 이제 종목을 분석하는 데 있어서 소비재 업체 쪽이 분석하기가 쉽죠. 그죠? 접근성이 훨씬 더 좋아요. 그래서 이제 펀더멘탈 투자자 입장에서는 이제 기술적 분석을 판독할 줄 모르기 때문에 이제 요런 종목들에서 이제 안심을 하면서 어 이제 중소형주라도 이런 쪽에서 이제 플레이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뭐 전업 투자자들, 또 이제 거래대금이 아니 그 규모가 큰 그런 투자자들도 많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요런 안심이 느껴지는 안, 그러니까 안정적인 그런 심리를 느낄 수 있는 이런 종목들에서 중소형주에서 물량을 잡고서 뒤흔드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이제 그게 아주 이제 좋은 경우에는 뭐 쭉 올라갈 수도 있는데, 대부분의 경우에는 좀 약간 감질나게 좀 이상하게 진행이 됩니다. 자, 요것도 과거에 그랬죠. 지금 보면은 좀 지저분하게 올라가잖아요. 윗꼬리 달고 또 계속 꼬리 달고 내려왔다 갑자기 훅 올리고, 그죠? 이런 식으로.
자, 최근에도 마찬가지였어요. 마찬가지였어요. 계속해서 꼬리가 달리죠. 그죠? 그러니까 여기서 계속 앵벌이 매매를 하는 겁니다. 여기서 뭐 차트를 핸들링 한다기보다는 일단 기술적 분석에 대한 기본 개념이 없거나 이제 그럴 만한 실력까지는 안 되기 때문에 그냥 자금만 큰 거죠. 그러니까 시, 여기서 이런 식의 이제 핸들링이 나오는 경우가 있다. 또 한편으로는 실적이 제대로 반영이 되기 전에 이제 중소형주니까 경쟁이 또 서로 치열할 거 아니에요. 서로 먼저 선침매를 하고 싶을 거 아니에요. 매집을 하고 싶을, 싶어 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실적이 본격적으로 반영되기 전에 그냥 쭉 올라가 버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게 이제 한, 하나의 예시 사례로 뭐 제닉 같은 게 있겠죠. 요것도 실적이 제대로 반영되기 전에 어, 실적이 폭발적으로 찍히기 전에 이천이십사 년 뭐 중하반기부터 이제 실적이 늘어나기 시작했죠. 근데 이제 실, 실적이 요게 발표될 때쯤에는 요때쯤이었을 텐데 이미 여기서 끌어올려진 상태예요. 여기서 계속해서 매집하면서 올리죠. 그죠? 먼저 선침매를 하기 위함입니다. 막상 이렇게 올, 이제 실적이 좀 좋아지고 어 이거 진짜 괜찮네 할 때쯤이면은 주가가 이미 크게 올랐다는 상태가 돼버린 거죠. 여기서 이제 부담스러운 거예요. 올라가더라도 지금 보세요. 굉장히 감질나게 움직이죠. 이 종목이 만약에 실적이 둔화되는 종목이었다, 그런 기미를 보였다고 하면은 어 이거는 진짜 천만 다행인 겁니다. 여기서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될 수도 있었어요. 그죠? 제가 이제 비슷한 사례로 들어드린 게 한국 화장품 제조죠. 이거 굉장히 안 좋은 종목인데, 그러니까 여기서 미리 이 종목이 좋아질 걸 기대하고 뭐 기업 탐방도 하고 미리 정보를 또 입수를 해가지고 이거 뭐 실적이 잘 찍힐 것이다. 그럼 여기서 그냥 미친 듯이 매매를 하는 거예요. 여기서 계속 잡아 들어갑니다. 이제 뭐 전업 투자자, 부티크, 뭐 서로 전업 사무실에 모여가지고 펀더멘탈 투자자끼리 정보를 교류하고, 그런 다음에 뭐 자기들끼리 먼저 선침매하고 뭐 스터디 모임에 알려주고, 또 이제 뭐 텔레그램 블로그에서도 홍보를 하고 세일즈하고 그러죠. 보통 그런 식으로 합니다. 다들. 이게 좀 담화가 커지면은 다들 이제 기술적 분석으로 어떤 중대형주에서 플레이를 못하니까 이렇게 컨트롤하기 쉬운 중소형주에 이렇게 자금이 몰리면서 이런 식으로 주가가 급등이 되는 거예요. 나중에 그리고서 이제 실적이 반영될 때쯤에 좀 뭔가 실체화를 거칠 쯤에는 이제 좀 이미 비싸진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는 거죠. 뭔가 앵벌이 매매를 하고 있죠. 그죠? 제가 그래서 이런 차트 안 좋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펀더멘탈 투자자들이 많이 개입하는 종목을 그렇게 선호하지는 않습니다. 이런 식으로 아주 지저분하고 감질나게 움직이는 경우가 많죠. 그러다가 이제 실적이 조금이라도 둔화되거나 좀 실망스럽다 하면은 이런 식으로 폭탄 매물이 떨어져요. 그죠? 그래서 여기서 진입한 투자자들은 이런 식으로 오랫동안 기다렸더니 이렇게 허사가 돼버린 경우가 많다더라. 그래서 이제 가치주를 접근해도 펀더멘탈이 좋은 이제 우량주들 접근해도 바닥권에서 사는 게 좋습니다. 바닥권에서. 그래도 안전해요. 이렇게 사면은. 그래서 제가 진정한 가치 투자자는 발이나 발바닥에서 사야 된다고 했죠. 그게 이런 이유입니다. 이 영역부터는 사실 다 기술적 분석의 영역이에요.
어쨌든 그래도 토니모리는 지금 실적이 개선되고 있는 중에 여태까지 오르지 못하고 오히려 눌러준 게 전화 위복, 위복이 된 거죠. 여기서 충분히 매수할 만한 뭐 그런 흐름들을 만들어줬고, 일단 돌파가 나왔으니까 뭐 여기서 뭐 적당히 뭐 훼손만 되지 않으면은 우상향 정도는 보여줄 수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DL이앤씨. 자, 요거는 건설주라서 이제 손이 잘 안 가는 종목인데, 근데 이제 에스엠알 테마 쪽에 엮이면서 뭐 지켜볼 만한 뭐 그런 흐름이 된 것 같아요. 일단 단기 고점을 계속 돌파를 해주고 있죠. 그죠? 그리고 실적을 보더라도 뭐 일단 건설주라서 딱히 좋게 보지는 않습니다만은 그래도 계속 꾸준한 흑자를 기록해주고 있죠. 그리고 또 이제 지, 지배주주 자기 자본이 사조 구천억, 근데 지금 시가총액이 이조 원. 요즘 이제 뭐 삼 법 개정안, 뭐 저피비알주, 뭐 국내 증시는 어떤 촉매가 필요하다, 뭐 이런 이제 법과 사회적인 분위기가 이제 그런 쪽으로 몰아가고 있죠. 그래서 이제 저피비알주들이 re-rating 될 가능성이 있는데, 어쨌든 그런 트렌드 속에서 이제 계속해서 올라갈 만한 종목. 근데 거기에 가치주인데 여기에 또 이제 에스엠알 관련해서 그런 이슈들이 생기고 있어요. 뉴스를 보니까 이게 왜 계속 강세를 보이나 싶었는데, 저 어딨냐, 뭐 원전 수주, 뭐 여러 가지 뭐 내용들이 나오고 있는데 에스엠알 재료도 이제 붙기 시작했더라고요. 뭐 value up 관련 뭐 이런 내용도 있고, 뉴스가 별로 안 보인다. 일단 뭐 에스엠알은 아직까지는 뭐 본격적인 건 아니고 이제 발을 살짝 걸쳤다, 뭐 이런 정도로 이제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지금 뭐 어쨌든 전반적으로 추세는 잡혔으니까 뭐 계속 우상향은 가능하겠거니 요렇게는 보고 있어요. 여기 있다. 뭐 에스엠 모멘탈 한 스푼 뭐 이런 식으로 증권사에서 레포트가 나오고 있죠. 그래서 뭐 지금 흐름에서 계속 꾸물럭 꾸물럭 우상향을 할 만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타점을 잡기에는 조금 약간 아쉬움이 있긴 한데, 그래도 뭐 추세를 크게 훼손시키지 않는 한 뭐 그래도 무난하겠거니 뭐 생각은 들어요. 자, 그래서 요것도 관찰을 해볼만 하고, 그리고 이제 다음은 넥스틸. 자, 요거는 이제 뭐 알래스카 엘엔지 뭐 그런 강관 쪽 테마 쪽으로 얽힌 것으로 알고 있는데, 관광업체죠. 그리고 뉴스 기사를 살펴보면은 뭐 알래스카, 뭐 엘엔지 뭐 이런 쪽 잠재성은 있어요. 근데 차트가 요때 이제 주목을 받으면서 올랐다가 그냥 쉽게 고꾸라져 버렸죠. 그죠? 고꾸라져 버리고 일단은 어 여기 일단 매물대를 돌파해 준 건 좋아요. 다만 여기서 이제 과격한 흐름이 나타났고 여기서 잘 유지를 못하고 붕괴를 시켜버린 거죠. 그래서 지금 다시 한번 어떤 수렴형 흐름을 만들어주고 있는데 여기서 재차 뭐 여기 매물대를 돌파를 해주면은 뭐 의미 있는 흐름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좀 매물 부담이 좀 심해요. 약간 좀 투기적으로 움직이고 있어가지고 뭐 일단 잠재성이 있다 뿐이지 아직 뭔가 확실하게 뭐 정해진 거는 없기 때문에 뭐 이런 이런 감질나는 차트로 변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더 완벽하게 만들어준다면은 시간을 두고 좀 더 수렴을 시켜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일단 매물 부담이 심해가지고 여기서 스무스하게 이렇게 올라가려나? 뭐 아무튼 뭐 전체적으로 수렴 형태를 다시 만들어주면서 나중에 한번 타점 흐름을 노려봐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그냥 요 종목은 관찰 단계로 보고 있어요. 뭐 당장 뭐 매매할 만한 관심주로 이제 모니터링 해볼 만한 거는 요 세 종목 정도. 넥스틸은 좀 더 오랜 기간 관찰이 필요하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만약 어떤 재료가 터져서 뭐 갑자기 뭐 호재거리가 터져서 이런 식으로 갑자기 급등할 수도 있겠죠. 그죠? 어쨌든 간에 이제 시나리오는 여기를 돌파를 해줘야 된다라는 거는 기본 맥락은 변함이 없어요. 뭐 나중에 가든 지금 가든 뭐 상관없습니다. 어쨌든 이제 돌파 흐름이 나오면은 이제 볼 텐데, 그래도 좀 더 이제 높은 차트 완성도를 노린다면은, 그러니까 더 주, 조정을 받으면은 더 좋다는 거예요. 뭐 여기서 바로 올라가도 나쁘지는 않는데 더 조정받으면은 좋다는 겁니다. 어쨌든 이제 여기를 다시 돌파를 해주면은 뭐 그때 가서 다시 한번 이제 타점을 고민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